안녕하세요. 성인의 뇌도 개발지수 일다의 뇌교육장입니다. 자, 오늘도 오늘부터 수승화강 한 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몸을 멋지게 갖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지만 정작 자신의 몸은 잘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 몸이 균형을 잃었다고 신호를 보내고 보내도 듣지 못하고 자기 몸을 괴롭히면서까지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기 위해 애쓴다. 사회에서 정한 멋진 몸의 기준에 못 미치면 자신의 몸을 미워한다. 몸에 좋다는 음식과 약을 먹고 열심히 운동을 하고 정기 검진을 받지만 몸에 해로운 생활 습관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면 몸을 제대로 돌보는 것이 아니다. 외모에 관계없이 우리는 모두 자신의 몸을 사랑하고 소중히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우리 몸은 그 자체로 기적이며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 거울을 들여다보면서 몸에 불만스러운 부분이 있는지 살펴보기보다는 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면서 자기 몸을 느끼는 법을 배워야 한다. 우리는 몸과 마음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인정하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이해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자, 여기서 중요한 대목은 몸과 마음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 소제목이 건강을 위한 지혜들을 하나로 깨는 단 하나의 건강 원리입니다. 지난 40년 동안 전 세계를 여행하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스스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창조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지 말해왔다. 그동안 내가 만났던 사람들은 나라도 나이도 성별도 사회적 문화적 배경도 참으로 다양하지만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비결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다. 내가 생각하는 건강을 보편적인 지혜는 다음 세 가지이다. 첫째, 자신의 건강의 주체라는 인식을 하는 것이다. 네, 이거 엄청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신이 건강의 주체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다. 둘째, 자신의 몸과 소통하는 감각을 회복한다. 셋째, 일상생활에서 몸과 마음의 조화와 균형을 유지하는 습관을 기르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다.
이 책을 통해 독자들에게 위의 세 가지를 하나로 깰 수 있는 건강 원리를 제시하고 그 원리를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실용적인 방법을 제공하고자 한다. 평생 동안 아프지 않고 사는 것은 불가능하겠지만 큰 병을 예방하며 건강하고 활력 있게 살기 위한 기본 중의 기본을 이 책에 담고자 했다. 책에 소개한 원리와 방법들을 결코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다. 간단하고 쉬우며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이다. 그렇다고 문제의 뿌리를 들여다보지 않고 현상만을 일시적으로 없애는 방식은 아니다. 아무리 평범하고 간단한 것이라도 결국은 실천하느냐 안 하느냐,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가 건강을 좌우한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죠. 꾸준히 하는 것. 이 책은 자연과 인간을 하나로 보고 자연의 원리를 인간의 몸에 적용하는 한의학, 전통 심신수련인 선도, 내가 창안한 내 교육에 기반하고 있다. 그리고 지난 40년 동안 단학과 뇌교육의 원리를 체득하고 일상에 적용해온 수백만 명의 경험도 녹아있다.